안녕하세요. 무료 코인 정보 공유 채널 코인살롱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원래 이름은 비트코인 캐시 ABC라고 불리다가 rebranding을 통해 이름을 바꾼 이캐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비트코인 캐시 ABC는 비트코인 캐시의 소프트웨어를 하드 포크한 버전인데요. 비트코인 캐시보다 업그레이드 됐고 저장 공간이 훨씬 증가한 버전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의 장점과 아발란체 코인의 mainnet을 기반으로 자체적인 토큰 레이어를 갖추고 있으며 staking이나 NFT 분야 지원, 하드 포크가 필요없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및 subchain 같은 비트코인에서는 볼 수 없었던 기능을 구현해주고 있는데요. 디지털 자산의 혁신을 주도하려고 하는 이캐시는 미래 경제 시스템에 디지털 자산이 사용되게 하도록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 게이트.io, 후오비 등의 거래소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업비트 거래량이 55%에 달할 만큼 김치코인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62위에 있는 나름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감을 주는 코인인데요. 물론 요즘 비트 시장이 말이 아니다 보니 4월에 카이브 네트워크를 제외한 그 어떤 코인도 좋았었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런 와중에 이캐시는 4월 2일 윗꼬리가 달렸기는 하지만 장대 양봉을 한번 보여줬었습니다. 이때가 이캐시로 rebranding 되고 나서 최고의 상승률을 보여준 시점인데 당시 기사를 확인해보면 비트코인 시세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가운데 이캐시가 2일 오후를 기점으로 30%의 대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이캐시의 깜짝 상승은 메시지 전송 등의 기술력이 개발됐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시작됐는데 이는 확실한 것이 아니며 업계에서는 이캐시 자체가 저가 코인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약간의 상승 호재만으로 시세가 단기간에 널뛰기 하는 과정에서 깜짝 폭등세가 일어났다는 말이 나왔는데요. 딱히 호재라고 할 만한 내용은 없었는데 4월 초 유럽연합의 트래블 룰 확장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더리움, 리플 등 주요 암호화폐들이 힘을 못 내면서 기술력 있는 저가 코인이라는 가치가 상승으로 이어졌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네요. 차트를 한번 보자면 최근 제 영상에서 이평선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평선은 대부분 거래량이 터진 후에 주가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 사용하고 파동 분석을 위해서도 사용을 하는데요. 보통은 3일선, 5일선, 10일선, 21선을 단기선으로 보고 60일, 90일선을 중기, 120, 240, 361선을 장기로 보는데요. 주가가 어떠한 흐름을 가지고 움직였는지 알 수 있는 과거의 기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 평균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캐치하셔도 주가 방향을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건데, 이걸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캐시 이평선을 한번 보셔야 된다는 건데요. 이캐시는 현재 정배열이 아닌 역배열 상태로 보이고 7일 단기선을 제외한 나머지 이평선이 모아져 있는 형태입니다. 이럴 때 큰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장기선 위주로 주가가 상승하면 하락 추세를 끝내는 강한 상승이기 때문에 상승의 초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윗꼬리가 길면 저항 매물이 많다는 거니까 윗꼬리 없이 강한 상승이 좋겠습니다. 지금 이캐시 차트를 보시면 7일선을 뚫어주려고 하지만 저항 맞고 하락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RSI 상에서 과매도 구간을 거치지 않고 추세 전환을 했고요. 여기서 이캐시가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여기 라인 그어드린 이 부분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현재 7일선을 제외한 나머지 이평선들이 모이고 있고 장기 이평선까지 이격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큰 시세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어제도 시장이 좀 위험했죠. 지금 시기에 큰 것을 노리는 포지션은 안 좋은 것 같고요. 지금은 기본으로 돌아가서 비중에 맞는 투자, 분산과 분할 매수, 자신만의 손절 라인을 기준으로 잡고 매매하셔야 큰 손실과 물림 없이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는 것만 생각하고 계시고요. 이캐시가 어떤 이슈로 거래량을 터뜨려줄지 지속적인 서칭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코인쌀롱 구독자 여러분 모두 고수가 되는 날까지 소통, 정보 공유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